오늘 본문의 배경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다를 치기 위해서 모압, 암몬, 마온 이 3개국이 연합군을 형성해서 지금 엔게디에 모여 있다는 소식을 유다왕 여호사밧이 듣습니다. 여호사밧 당시의 전쟁은 얼마나 많은 군사가 나가느냐, 거기에 따라서 숫자로 성패를 좌우하던 시대였기 때문에 이 전쟁은 이미 성패가 결정된 것이나 다름없는 전쟁이었습니다. 유다가 국가적인 위기를 만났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신기하게도 이 최악의 상황이 최고의 축복으로 바뀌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최대 최악의 그 위기 상황이 축복의 상황으로 바뀔 수가 있었을까요? 국가 최대 위기 상황이 브라가 골짜기의 축복으로 변화를 가져오는 오늘 본문을 보면서 세 가지를 우리가 좀 생각해 보자는 것이죠. 첫 번째, 우리는 언제 기도해야 되는가? 이 내용이에요. 3절 한번 보시겠습니까? 여호사밧이 두려워하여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여 간구하고 온 유다 백성에게 금식하라 공포하매. 유다가 국가적인 위기 상황에 처했습니다. 그 상황에서 외적으로는 지금 적군과 맞닥뜨려 있습니다. 그리고 내면적으로는 두려움의 공포가 된 상황에서 자신의 낯을 여호와께로 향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죠? 기도했다는 겁니다. 자신의 낯을 하나님께로 향하고 백성들도 하나님께 시선을 향하도록 금식을 선포했습니다. 여러분, 기도는 언제 하는 겁니까? 위기 상황에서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그런데 3절과 4절에서 공통적으로 소개되는 표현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여호와께로, 여호와께라는 표현입니다. 여호사밧 왕으로부터 시작해서 온 백성들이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여 오직 하나님만 오늘의 위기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구원자라는 사실을 믿으면서 하나님을 바라보았다. 그런 뜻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만나는 폭풍과 어려움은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로 향하게 하는 도구다. 이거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1800년대 초에 미국 매사추세츠에 한 세무공무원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무능하다는 이유로 해고당했습니다. 집에 돌아와서 아내에게 실직 사실을 알리면서 자신은 실패한 인생이다. 나는 실패한 인생에 걸어왔던 사람이다. 그러면서 낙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지혜로운 아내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여보, 낙심하지 마세요. 지금이야말로 당신이 평소에 그렇게 쓰고 싶었던 글을 쓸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지 않소. 남편이 아내에게 말합니다. 그렇지만 여보, 우리가 뭘 먹고 산단 말이에요. 남편이 아내가 얘기합니다. 그때에 여보, 제가 푼푼이 1년 동안 저축해서 생활비를 1년치 생활비를 준비해 두었어요. 적어도 1년 동안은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당신 열심히 글을 썼어요. 남편에게 용기를 주었습니다. 그때 남편이 아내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정말 내가 1년 내에 훌륭한 작품을 쓸 수 있을까? 그때 아내가 중요한 얘기를 합니다. 그럼요. 당신이 하나님을 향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당신을 도와주실 거예요. 격려했어요. 그리고 남편과 아내 두 사람의 손을 붙잡고 무릎을 꿇었어요. 하나님을 간절히 향했어요. 하나님 정말 도와달라고 간절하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두 번 들려준 이야기라는 작품을 남편이 발표했습니다. 그리고서 10년 동안 열심히 작품을 쓴 결과 미국에 나온 가장 위대한 작품으로 평가받는 좋은 글씨를 발표하게 됩니다. 여러분, 누구 얘기죠? 큰 바위 얼굴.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나다나엘 호돈 이야기입니다. 분명히 낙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지만 하나님만 바라보게 되었을 때 당대의 최고의 작품을 만드는 기회로 위기를 사용하셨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께서 성도님들의 힘으로는 어떻게 할 수 없는 사건 아니면 일을 만나서 지금 절망하고 계십니까? 여호사밧처럼 하나님만 바라보시고 기도하십시오. 여러분, 고난의 때는 기도해야 되는 때입니다.
회복할 수 있는 최고의 기회입니다. 주만 바라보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분명히 살 길을 열어주십니다. 우리가 생각지도 못했던 길을 열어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둘째, 고난의 때에는 믿음으로 전진해야 된다. 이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21절 23절 보십시오. 백성으로 더불어 의논하고 노래하는 자를 택하여 거룩한 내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행하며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게 하였더니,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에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 온 암몬 사람과 모압 세일산 사람을 치게 하심으로 저희가 패하였으니 곧 암몬과 모압 자손이 일어나 세일산 거민을 쳐서 진멸하고 세일 거민을 멸한 후에는 저희가 피차에 살육하였더라. 자, 지금 여기 보시면은 첫 번째 제가 뭐라고 말씀하고 있죠? 백성으로 더불어 의논했다 그랬지 않습니까? 그런데 백성들과 더불어, 백성을 더불어 의논하기 전에 어떤 일이 있었는가 하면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사밧을 중심으로 다 금식했죠. 하나님 바라봤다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그랬을 때에 하나님께서 야하시엘에게 성령이 임하게 만드셨어요. 성령이 임하게 하시면서 가르쳐 주신 것이 뭐냐면은 바로 그 우리가 좀 전에 보았던 그 내용이에요. 그 의논하는 거예요. 저기 보세요. 백성을 더불어 의논하잖아요. 그 의논 내용이 뭐죠? 저겁니다. 노래한 자를 택해서 거룩한 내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행하게 하는데 입에서 뭘 얘기하는 겁니까? 여호와를 찬송합니다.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 의지하심이 그 자비하심이 영원하도다. 이것을 찬양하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금 국가적 위기를 만났죠. 백성들이 지금 여호와께로 얼굴을 향하지요. 모두가 금식하지 않습니까? 그럼 응답이 내려왔어요. 그런데 이 응답이 우리 상식적으로 이해되는 응답이냐는 거죠. 만약에 우리가 이 전쟁 상황에서 우리가 의논했다 그러면은 어떻게 여러분 결과가 나와서 아마 이렇게 나오지 않았을까요? 맨 앞에 최정예 부대를 앞장 세우고 그 뒤는 조금 받쳐줄 수 있는 그 부대를 뒤에 세우고 맨 마지막에 찬양돼서 찬양 가지고 밀어주는 이런 방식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금식을 했는데 하나님만 바라보았는데 하나님께서 주셨던 응답은 전혀 그들의 생각과는 맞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려운 일을 당해서 하나님 앞에 나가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응답하실 때 우리의 상식과 우리의 생각을 넘어서서 하나님 일하실 때가 많다는 거예요. 그 대표적인 게 뭐냐면 그게 십자가예요. 여러분, 어느 사람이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서 패배를 통해서 인류를 구원하실 것, 승리하실 것이라고 상상이나 했겠냔 말이에요. 그래서 바울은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면은 세상의 지혜, 사람들의 지혜로는 하나님이 하는 일을 도무지 알 수가 없다 그랬어요. 하나님 그렇게 하신다. 그리고 하나님도 그렇게 하시고 아들 한번 보세요. 예수님은 끝까지 그 방식이 뭡니까? 순종하면서 이루어내시잖아요. 자, 이제 본문 한번 돌아볼까요? 하나님 이제 명령이 그렇게 떨어졌습니다. 의논 했다 그랬죠. 의논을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의논하겠어? 자, 누가 나가겠습니까? 누가 맨 선두에 나가겠습니까? 이거 의논을 사람 뽑아야 되잖아요. 근데 뽑을 때에 자, 거기에 남자도 나왔을 거예요. 부인도 나왔을 거예요. 청년들도 나왔을 거예요. 그러면은 내가 가겠습니다. 내가 가겠습니다. 그랬을 때에 야, 왜 꼭 너야만 하니? 저 옆집에 청년도 있잖아. 아내가 남편한테 얘기합니다. 여보, 당신 나가면 분명히 100% 죽는데 그럼 애들 어떻게 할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다는 거예요. 이건 놀랍지 않습니까? 우리 같으면 어떻게 할까요? 우리가 그 현장에 있었더라면은, 그 골짜기에 있었더라면은 우리는 어떻게 반응했을까? 이거 생각하게 된다는 거지요. 근데 사람들이 이렇게 반응합니다. 내가 나가겠습니다. 옆에서 나도 나갈게요. 뒤에 사람 나도 나갑니다. 앞에서 나도 나갈게요. 이렇게 반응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들이 찬양대 가운을 입습니다. 군대 앞에서 행진하지요. 뭐라고 얘기합니까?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 인자심이 영원함이로다. 지금 칼을 들고 있는 적군을 향해서 죽으러 가는 이 상황에서 여호와께 감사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는 인자하신 나의 하나님이라고 그는 고백하면서 찬양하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요, 그날에 부른 그들의 찬양은요, 그건 생명을 드리는 찬양입니다. 가장 힘 있는 찬양이었을 거예요. 그들은 그날 이후에도 평생 동안 그렇게 간절한 찬양 못 불러보았을 겁니다. 하나님께 생명 맡기고 이 땅에서 마지막으로 부르는 찬양이라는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 그 음성이 어떤 음성이었을까요?
내가 오늘 기도하는데 나는 이 땅에서의 마지막 기도다. 나 오늘 예배 드리는데 이 예배가 오늘 마지막 예배다. 내가 오늘 설교하는데 이게 이 세상에서 내가 마지막 설교다. 내 오늘 마지막 사역을 하고 이제 오늘 밤에 하나님 앞에 간다. 내가 이 원동교회에서 봉사하는데 오늘 마지막 봉사다. 마지막 날 봉사다. 그러면 자세가 달라지지 않을까요? 예배 꾸벅꾸벅 졸겠습니까? 찬양 입으로 찬양하겠습니까? 설교 어떤 설교하겠습니까? 어떻게 봉사하겠습니까? 야, 오늘 이 사람 내가 마지막을 보아야 되는데, 마지막을 내가 저 사람을 섬기는데. 그러니까 이 찬양대의 찬양이 그런 찬양이었다는 거예요. 그들이 입으로 찬양하면서 그 뭡니까? 마음은 오로지 주의 얼굴만 구했다는 거죠. 그때 하나님은 기적을 보여줬어요. 노래와 찬양이 시작됐죠. 우리 좀 전에 봤잖아요. 노래와 찬양이 시작될 때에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셔가지고 치게 하시는데 자기들끼리 다 죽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주의 얼굴만 백성들이 구할 때 그들을 절대 실망시키지 않습니다. 그 성경을 보면 하나님 일하시는 방식, 이 방식을 우리가 얼마나 많이 봅니까? 뭐 요단강 건널 때, 홍해 건널 때에 뭐 이런 경우들을 너무너무 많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은요, 우리 인생 위기를 통해서, 우리 아픔을 통해서, 우리가 해결되지 않는 이 문제를 통해서 뭘 하시는가 하면은 하나님이 하나님이심을 증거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 아니, 사람에게 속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것임을 보여주신다는 거지요. 우리는요, 어떤 위기 말하면 발을 막 동동동동 굴. 이때 하나님 어떻게 말씀합니까? 아니다. 내 얼굴 구하면서 믿음으로 전진하라. 그것을 말씀하는 거죠. 내가 가장 약할 때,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하나님께 생명 맡기고 믿음으로 전진하는 자리에 하나님의 구원의 손이 나타나게 된다는 거죠. 우리 믿음의 주가 되시고 우리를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님 바라보시면서 믿음으로 전진하면서 고난의 골짜기 지나고 그 높은 고난의 언덕을 넘으면 하나님은 기적의 동산, 은혜와 축복의 동산 브라가 골짜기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신다는 것이죠. 5만 번 기도 응답을 받은 조지 뮬러, 그 많은 고아들을 어떻게 양육할 수 있었을까요? 그건 기도의 결과입니다. 그의 목양실에 바닥이 무릎 자국으로 남을 정도로 그렇게 푹 들어갈 정도로 기도를 많이 했다고 합니다.
조지 뮬러가 기도할 때 언제나 그는 성경 말씀을 붙잡고 기도했어요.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면서 기도했어요. 오늘 본문 마찬가지잖아요. 하나님 바라보았을 때 하나님이 응답하셨고 하나님의 그 약속을 붙잡고 그들이 전진하게 되었을 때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다는 거죠. 여러분, 기도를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기도에 관해서 얘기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기도하는 사람이 있고 기도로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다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이 기도의 삶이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죠? 여호사밧처럼 오로지 하나님께만 얼굴을 구하고 믿음으로 전진해야 한다는 거지. 자, 마지막 세 번째로 이걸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뭐예요? 우리의 기도에 하나님은 어떻게 반응하시는가? 그걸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24절 30절이 너무 길기 때문에 제가 중간에 끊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기 보시면은 유다 사람이 들 망대에 이르러 그 무리를 본즉 땅에 엎드린 시체들 뿐이요 한 사람도 피한 자가 없는지라. 여호사밧과 그의 백성이 가서 적군의 물건을 탈취하여 본즉 그 가운데 재물과 의복과 보물이 많이 있으므로 각기 탈취하는데 그 물건이 너무 많아 능히 가져갈 수 없을 만큼 많으므로 사흘 동안에 거두어들이고 넷째 날에 무리가 브라가 골짜기에 모여서 거기서 여호와를 송축한지라. 그러므로 오늘날까지 그곳을 브라가 골짜기라 일컫더라. 여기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많기 때문에. 자, 여러분, 그 이후에는 이제 하나님께서 이렇게 평안을 주시던 그런 내용이에요. 인생 위기를 만났을 때, 국가적인 난관을 만났을 때, 지금 대한민국 국가적인 난관을 만났습니다. 이런 절대절명의 위기 순간에 하나님만 바라보는 자들에게, 하나님을 믿고 전진하는 자들에게 주시는 축복이 어떤 것인가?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자들에게 주시는 축복은 브라가 골짜기의 축복이었다는 거죠. 브라가 골짜기의 축복. 그 물건이 너무 많아요. 막 가져갈 수 없을 만큼 축복이 그냥 사면에 쌓여 있습니다. 사흘 동안 거두었습니다. 나흘째 되는 날에 브라가 골짜기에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개선 장군이 되어서 이제 예루살렘 들어오는데 그들이 가장 먼저 간 곳이 어딘가 하면요, 성전이에요. 왜요? 그들이 한 게 있습니까? 그들이 한 거 금식한 것밖에 없었는데, 그 금식하는 마음도 하나님이 주셨는데, 그런데 금식했을 때 하나님은 응답을 주셨고 그 응답들을 순종했더니 하나님께서는 자기들끼리 쳐서 자기들 죽게 만들고 그리고 축복의 골짜기를 덤으로 주셨다는 거지요. 그러니까 그들이 아무리 생각해봐도 자기들 한 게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영광은 우리가 받으면 안 된다. 이 영광은 오로지 하나님께만 돌려야 된다. 그러면서 그들이 왕이 뭡니까? 군대를 이끌고 성전을 향해서 나가서 하나님 앞에 모든 영광을 돌리면서 하나님이 이 전쟁에 이르게 만드셨습니다. 하나님 한 번만 영광 받으셔야 된다 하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렸다는 그 내용이에요. 자, 오늘 설교 제목이 뭐예요? 기도에게 주신 하나님의 축복이에요. 기도자에게 주신 축복은 세 가지예요. 첫 번째 뭐냐면은 기도하는 자에게는요, 믿음을 한 단계 더 성장시켜 주십니다. 그러니까 이 백성들에게는 뭐예요? 금식하는 믿음. 이 백성을 순종하는 믿음. 한 단계 더 성장시켜 주세요. 두 번째, 브라가 골짜기에 축복을 주셔서 사방에서 거두게 만드는 축복. 첫 번째는 믿음을 성장시키는 축복. 두 번째는 잃어버리는 게 아니라 그냥 거두어드리는 축복을 주시고, 세 번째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믿음을 주셔서 믿음을 견고하게 하는 신앙으로 거듭나게 하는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렇게 보세요. 이 위기 상황에서 어떻게 반응하느냐, 거기에 따라 가지고 멸망할 수도 있고 이 세 가지 축복도 받을 수가 있다는 거죠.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 주신 축복은 한두 가지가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결과적으로 이제 처음에 위기를 당했습니다. 그런데 결과적으로 위기를 겪고 난 뒤에 결과적으로 보게 되면은 하나님 어떻게 이 말씀을 결론 짓는가 하면은 하나님께서 여호사밧 시대에 평강을 주셨더라. 그렇게 평강으로 종결 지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말씀 마무리할게요. 본문은요, 여호사밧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우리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위기 상황 만났느냐? 그러면 하나님 바라보았느냐? 믿음을 전진했느냐? 그것을 우리에게 묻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지금 우리가 인생 위기를 만났는데 개인적으로 만나고 사업적으로 만날 수 있고 대한민국의 최대 위기를 지금 만났는데, 그런데 이 위기가 감당할 수 있는 위기든 우리가 감당이 되지 않는 불가능한 위기든 그 위기를 하나님의 손에 올려놓으면 하나님은 그 위기를 축복으로 바꾸어 주신다는 거예요. 여호사밧처럼 하나님만 바라보시고 주의 얼굴만 구하면서 기도하시면 하나님은 브라가 골짜기에 축복을 주실 것이고, 하나님께 가장 먼저 영광 돌리는 성전을 향하는 믿음, 그 믿음을 안겨주시고 위기를 평안으로 바꿔주시는 예수님을 만나는 복을 허락하여 주실 것이고, 우리 인생은 그 사건 이후로 평강의 인생으로 바뀌어 주도록 만들어 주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중요한 건 이거예요. 내가 주님을 바라보느냐. 오직 주를 기대하면서 기도하는 자에게 주시는 축복 삼하면서 부르짖어 응답 받으시고 평강이 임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